네, 반갑습니다. 8월 1일 휴마시스 바이오스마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휴마시스 먼저 보실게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2만원 안 깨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여기 자리까지 좀 깼어요. 그래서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 거래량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 올릴 때 거래량이 나왔는데 내릴 때 거래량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좀 짜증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지금 이럴 때 여기 있는 상황처럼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결국엔 크게 갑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 매출액 잘 나오는 종목이고 여러분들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금 평균 단가만 어느 정도 유지하는 선에서 계속 끌고 나가시면 제가 볼 때는 여기 전고가는 충분히 넘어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직도. 그래서 이 고가는 충분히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35,000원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자리에서 계속 얘네들이 거래량 없이 흘러내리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매물대에서 자기네 매물대까지 토해낸 다음에 다시 매물대를 받겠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거의 다 지금 세력 매물대가 여기에 포진되어 있다라고 판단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일단 조금 더 깨주면 굉장히 위험한 자리긴 해요. 왜냐하면 한 번 더 눌렸다갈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지지를 받고서는 다시 살짝 올라가게 되면 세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고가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평균 단가 조금 낮춰놓는 그림을 그리셔야 된다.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일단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여기에서 지지를 받을 거라고 보는데, 만약에 이게 밑으로 깨진다. 추세선 잡아드릴게요. 여기서 밑으로 깨진다라고 판단이 되면 일단 물량을 조금 덜어내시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18,500원이 깨지면 18,500원이 깨지면 물량을 조금 떨어냈다가 다시 위로 올라갈 때 다시 받으면서 다시 평균 단가를 조금 높이면서 가도 상관이 없거든요. 어차피 여기까지 갈 거면 저는 여기에서 조금 rebalancing을 하면서 평균 단가를 조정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자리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요. 여기에서 딱 지지를 받고서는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 자리에서. 그러면 여기서 18,500원이 깨지면 여기까지 다시 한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은 있어요. 그 대신에 일단 거래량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조금씩 흘러내리고 있다는 거는 일단 얘네 세력들이 계속해서 평균 단가를 재조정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여기 고가 넘어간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계속 끌고 가셔라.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일단 현재 자리에서는 일단 평균 단가 조절하면서 계속 끌고 나가시는 방향성으로 그리시면 저는 크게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털었고요. 개인이 물량을 받았습니다. 기관에서 좀 받았고 금융투자에서 조금 받았습니다. 사모, 기타 법인에서 조금씩 사들이고 있어요. 투자자 상황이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외국인이 지금 샀다 팔았다 하고 있으면서 자기네들 물량을 털었다가 다시 물량을 받고 털었다 물량을 받고 그렇게 해서 평균 단가를 조정하고 있거든요, 외국인도. 지금 자리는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지지라인은 깨지긴 했습니다. 근데 일단 한 번 더 지지라인을 여기까지 보고 여기 밑에까지 조금 깨지게 되면, 장중에 깨지는 거 말고요, 종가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깨지게 되면 일단은 물량을 조금 덜어냈다가 다시 여기 부근에서 19,000원, 18,000원 요 언저리 부근에서 다시 물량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디까지 밑으로 깨질지 몰라요, 여기 깨지면. 그래서 일단은 여기 언저리가 마지노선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 여기 언저리 깨지면 일단 물량을 조금 덜어냈다가 다시 물량 위로 올라갈 때 다시 물량을 받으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딱히 나온 기사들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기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 자리는 일단 유지하는 자리다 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여기에서 조금 더 무너지면 위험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종목은 바이오스마트입니다. 바이오스마트 보시게 되면 계속 여기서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유지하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올라갈 때는 빠르게 올라간다고도 말씀드렸고, 일단 빠질 때에도 밑으로 세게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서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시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위로 올릴 때만 거래량을 내고 있어요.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위로 올렸다가 다시 조금씩 서서히 빠지고, 다시 여기서 위로 올렸다가 서서히 빠지고, 이런 형태를 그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매수할 타이밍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에서 유지를 하는 모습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그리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계속 사들이고 있고요. 샀다 팔았다 하는데 보유 물량을 조금씩 늘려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개인도 마찬가지로 샀다 팔았다 하면서 물량을 조금씩 늘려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여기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일단 여기서 지지를 못 받으면 여기까지 밑으로 잠깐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을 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조금씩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전체적으로 지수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은 조금씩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딱히 나온 기사 없어서 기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지수 상황은 조금씩 우상향 패턴으로 올라간다고도 말씀드렸어요. 올라가고 있다고도 말씀드렸고, 근데 여기 2550선을 뚫고 올라가서 여기 갭 구간은 어떻게 메꾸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쳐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일단 모든 종목이 조금씩 상승을 할 때 어느 정도 수익 구간에서 수익을 보고 나오셔라. 저는 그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애매하게 지금은 지수가 흘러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수익 구간에서 수익을 보고 나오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 지금 거의 바닥권이에요. 모든 종목들이 바닥권인데 지수가 올라가면서 조금씩 우상향 패턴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전체적인 종목이. 그리고 여기서 다시 지수가 만약에 쳐맞고 떨어진다 그러면 다시 한번 세게 급락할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은 전체적인 여러 종목을 접근하지 마시고 몇 종목만 추려가지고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이런 형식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일단은 지수 상황은 그렇게 썩 좋은 상황처럼 보이진 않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서 여기 2550선에서 한번 쳐맞고 다시 밑으로 빠진 다음에 다시 반등을 칠 때가 진짜로 올라가는 타이밍이다. 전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는 일단 여러 종목 접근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수익 구간에서 수익을 털고 나오시면서 현금을 보유하고 계셨다가 타이밍 잡고 좋은 종목들은 타이밍이 분명히 옵니다. 그래서 타이밍 잡고 일단 기다리시는 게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휴마시스랑 바이오스마트 같은 경우는 괜찮은 종목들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계속 방송에 올리는 거고, 일단 이 종목들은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끝까지 계속 끌고 가셨다가 수익 구간에서 나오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